안녕하세요. 평안하셨어요? 이야기가 있는 물멍, 오늘은 치어 준성어방에서 하겠습니다. 오늘 치어 준성어방에 이렇게 지금 얘가 붕어마름이잖아요. 붕어마름이 이렇게 꽉 찼어요. 지금 이게 토분 하나에서 작은 분 하나거든요. 근데 이 끝에서부터 이렇게 꽉 차가지고 어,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환수한 지, 음, 얘가 어, 십오, 한, 한 달, 한 달 사 일 정도 됐네요. 그랬는데, 와, 이렇게 꽉 찼어요. 근데 아직 이끼는 그렇게 많이 끼지 않았고요. 어, 이게 붕어마름이 보니까, 어, 길이보다는 옆으로 폭으로 해서 많이 번식이 되어졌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금치를 줬더니, 어, 지금 이렇게 안시가 나와서 열심히 먹고 있네요. 스트바이 꼬리도 나왔어요. 스트바이 꼬리가 이 어항에 다섯 마리거든요. 그리고 숏 안시가 한, 얘가 지금 큰 애가 있고요. 어, 어, 중짜리 또 아주 작은 애들이 있고 그래서, 어, 여러 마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여섯 마리인가 일곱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어항에서도 뭐 제가 다른 것을 별다르게 주는 건 없어요. 치어들이다 보니까 하루에 두 번 치어용 사료를 주고 있거든요. 어, 근데, 어, 여기도 이제 물이 잡히기까지는 좀 힘이 들었었어요. 이끼도 끼고 좀 그랬었는데 물이 이렇게 잡히다 보니까 어, 제일 처음에 이게 발레스네리아를 심어놨는데 발레스네리아에 이끼가 좀 꼈었거든요. 그래서 이끼 있는 부분을 다 따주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 이끼도 끼지 않고 또 여기 보면은 수초 사이에 암브리아도 보이잖아요. 암브리아도 이끼가 끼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이끼 끼지 않고 잘 성장하고 있어요. 근데 이 붕어마름 때문에 전혀 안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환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환수하기 전에 한번 이 속에 뭐뭐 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에 보면은요, 지금 암브리아 수초가 보이잖아요. 암브리아 수초도 너무 잘, 어, 크고 있고요. 또 워터 이스트리아도 있고, 이 속에 보면은 이 속에 지금 화분 보이시죠? 어, 요 화분이 아주 작은 거예요. 작은 화분 하나인데 요 화분 있죠? 요 화분이 작은 거 하나인데 이 화분 하나에서 지금 애들이 이렇게 성장을 했고요. 여기 보면은 삼각모스 있죠? 삼각모스를 화산석에다 제가 실로 묶고 나서 키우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멋지게 잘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여기에 어, 안시 놀이터 산란상으로도 쓰고 하는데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 먼저 번에 어, 니그로 어항에다 넣어놨었어요. 근데 니그로 어항에서는 이끼가 되게 많이 꼈었거든요. 얘 지금 한 달하고 어, 사 일이 됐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끼가 별로 안 꼈어요. 보세요. 이끼 많이 안 꼈죠? 어, 그리고 주위에서도 이렇게, 어, 유리 벽면을 이렇게 만져봐도 그렇게 이끼가 안 꼈어요. 그랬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laughs> 지금 아주 장난 아니게 지금, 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얘 때문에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환수를 할게요. 그리고 여기 발레스네리아도 앞쪽 뒤쪽, 그죠? 잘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타이완 가가부타 있죠. 타이완 가가부타도 어, 이렇게 잘 성장을 하고 있고요. 어, 얘는 달팽이가 먹었나? 그래서 얘는 잎사귀가 이렇게 뻥뻥 뚫려져 있네요. 어, 얘는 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좀 잎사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한 달하고, 음, 사 일이 됐는데 얘 한번 환수해서, 어, 트리밍하고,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붕어마름을 빼냈고요. 어, 그리고 이게 토분들 있던 거 그것도 빼냈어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하려고, 그리고, 어, 워터 위스테리아 있잖아요. 걔도 잎 좀 정리하려고 빼냈어요. 위에 이게, 음, 떠 있는 거 있죠? 어, 얘가 아, 사지타리아인 줄 알았더니 발레스네리아 같아요. 키가 이렇게 자꾸 크더라고요. 근데 타, 사지타리아는 약간 좀 빳빳하거든요. 근데 제일 처음에는 좀 빳빳했었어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저 안쪽에는 별로 안 크는데 이 위쪽에 또 큰 애가 있거든요. 근데 레, 얘네들은 러너로 번식을 하잖아요. 여기도 보세요. 요렇게 러너로 이렇게 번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 이 경계선을 이렇게 자갈로, 큰 자갈로 이렇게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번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러너 하는 것을 이쪽으로 건너온 애들을 빼서 이렇게 물 위에다 이렇게 <laughs> 띄워놨어요. 아유, 이것도 붕어마름처럼 그렇게 폭번을 하네요. 옆으로 계속 러너를 해서, 어, 어, 발레스네리아나 사지테리아나 러너로 번식을 하기 때문에 몇 촉만 가지고도 어항을, 어, 어항에 꾸미면 가득 차는 것 같아요. 어, 한번 이거 어항 청소는 다 했고요. <laughs> 얘네들 모여있는 것 좀 보세요. 아우, 바글바글하죠? <laughs> 바글바글해요. <laughs> 이제 청소를 했으니까요. 어, 물, 어, 한 달 넘었으니까 오십 퍼센트 할게요. 여긴 낮은 자반이라, 어, 오십 퍼센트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하고, 어, 물 보충하겠습니다.
자, 환수를 다 마쳤습니다. 트리밍 했고요. 레이아웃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지타리아 정리를 해서 다른 데서 더 갖다가 풍성하게 심었고요. 아, 사지타리아가 아니죠. <laughs> 워터 위스테리아. 그리고 붕어마름, 음, 약간 좀 더 큰 분에다가 촉수를 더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짧게 한다고 했는데 이 어항 자체가 원래 높이가 이십구 센티미터라 낮아요. 그래서 어, 짧게 했는데도 아마 이제 한 달 되면 또 폭번을 하겠죠. 근데 치어들이 엄청 많죠. 어, 여기 보세요. 삼각모스에 아이들이 놀이터가 돼서 잘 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어항은 그래도 한 달 사 일 만에 했어도, 어, 어항이 작다 보니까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얘네들 뭐, 어, 레이아웃을 하는 것도, 어, 육십 자 저기 플래티 합사 어항보다는 훨씬 쉬웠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음, 어항을 늘릴 때에 진짜 고민들 많이 하시고 생물체를 계속해서 내가 데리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민들 하시면서 늘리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은 겨울철이잖아요. 그러니까 온도가 맞댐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포토에다가 물을 끓여서, 어, 같이 믹스를 해서 적정한 온도로 해서 물을 넣었어요. 오늘도 오늘 눈이 온다네요. 음, 계신 곳에서요 건강하시고요. 평안한 날 되세요. 구피사랑은 환수입니다. 환수 미루지 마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